안녕하세요. 오늘 캐리 프로토콜 볼 거고요. 영상 시청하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먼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캐리 프로토콜 어제 강하게 이 세력들의 매물 털기가 진행이 되면서요. 요 윗꼬리에 물리신 분들도 꽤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일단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은요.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 먼저 드리겠습니다. 이 이유가 가장 중요하잖아요. 이유를 설명드리기 위해서는 전체적인 흐름을 좀 이해를 하셔야 돼요. 어제 캐리 프로토콜 요 모습이요. 진짜 진짜 너무너무 중요한 구간이었습니다. 이미 자리는 다 만들어 놨고요. 자리는 다 만들어 놓고 마지막 물량 테스트 현재 진행 중인 걸로 보여져요. 일단은요, 캐리 프로토콜은 2022년도부터 쭉 하락을 지속을 해와서요. 고점을 계속해서 낮추면서 하락 추세 쭉 이어져 온 거 확인이 되실 겁니다. 거의 2년 가까이 하락을 이어져 왔고요. 하락이 언제 끝났냐? 작년이죠. 2023년도에 강한 거래량 동반해서 브레이크를 딱 잡았어요. 브레이크 딱 잡고 이제 하락 추세 멈추겠다라는 첫 번째 신호를 보내줬죠. 그리고 나서 여기서 바닥 잡아주고요. 옆으로 추세를 박스권으로 바꿨습니다. 이 횡보 추세로 바꿨고요. 이 횡보 추세를 만들어 놓고 나서 여기를 돌파하려는 시도를 지속적으로 1년 동안 해오고 있어요. 보시다시피 요 구간에서요. 이전에 한번 맞고 떨어지고요. 쭉 밀렸다가 맞고 떨어지고 다시 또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어제 마지막으로 맞고 떨어지고 이런 식으로 지금 반복이 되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동일한 고점을 두들기는 와중에 저점은 지속적으로 높여가고 있죠. 전형적인 상승형 삼각수렴 형태 만들어가고 있는 거 확인이 되실 거고요. 저점을 높이면서 요 안에서 변동성을 축소하죠. 변동성을 축소한다라는 건 즉슨 무슨 말이에요? 힘 모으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힘을 응축해서요. 에너지를 여기서 빵 발산시킬 준비를 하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점진적으로 거래량은 줄어들고 있죠. 거래량은 줄어드는데 저점은 오히려 높이고 있다. 요거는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거래량과 시세와의 관계에서 조금 반대되는 얘기잖아요. 거래량과 시세와의 관계는 보통 어때요? 거래량이 늘어나면 시세도 늘어나고요. 거래량이 줄어들면 시세도 떨어지죠. 요게 일반적인 보편적인 거래량과 시세와의 관계인데 이 캐리 프로토콜 같은 경우에는 정반대의 모습이 나타나고 있단 말이에요. 이게 어떻게 가능하다라고 제가 이전부터 강조드렸는데 뭐예요? 이 고래 세력들이 계속해서 가격대를 타이트하게 관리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런 모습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이제 거의 다 그런 준비가 마무리됐다라고 판단을 할 수가 있는 게요. 동일한 고점 라인 때 여기를 지속적으로 두들길 때마다 거래량이 강하게 발산되는 거 확인이 되시죠? 요때도 강하게 발산되고요. 요때도요. 강하게 거래량 튀고요. 요때도 지속적으로 거래량 늘어나고 있는 거 확인이 되실 거예요.
근데 이때랑 비교를 하자면요. 처음에 여기를 만들어냈을 때 요 구간을 돌파하려고 시도를 했을 때 만들어냈던 거래량보다요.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는 거 확인이 되시죠? 어제 윗꼬리 강하게 달았을 때도요. 거래량이 소폭 늘어나긴 했습니다만 이전과 비교를 했을 때 요때랑 요때랑 비교를 했을 때 현저하게 낮은 거래량인 거 확인이 되실 거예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결국에는요. 이 주요한 저항대 있죠. 저항대를 뚫고 올라가기 위해서는요. 이전에 매도 물량이 적어야 돼요. 그러니까 매도 물량이 덜 나와야 된다라는 거죠. 어쨌든 간에 이거를 이 세력들 입장에서는요. 다 들어 올려야 된단 말이에요. 들어 올리기 위해서는요. 이전에 와 본전이다 이러면서 매도 물량을 내놓는 이 매도 압박이 크면은요. 이거를 들어 올리는데 돈이 더 많이 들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매도 물량이 많이 나오면은 아 이거 좀 어렵겠다라고 하면서 아 이거 좀 매물 좀 더 소화를 해놓고 가야겠다라고 하면서 시도했다가 아 이거 매물 좀 많이 나오네. 아 매도 물량 좀 강하게 나오네. 아, 돈 많이 드네 이러면서 이제 쭉 내렸다가요. 쉬었다가 좀 매도 물량 좀 소화를 해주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시도를 하러 가죠. 시도하러 물량 테스트 한번 해봤는데 아 여기서도 조금 많이 나왔어요. 아 이거 좀 아직까지 아닌가 보다. 좀 더 쉬자 라고 하면서 쭉 뺐다가 다시 매물 소화하고 동일한 고점권 여러 번 두들겨 봤단 말이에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단기간 안에 계속해서 두들겨 봤는데 거래량 별로 안 나오네? 매도 물량 줄어들었네? 이번에 마지막으로 테스트했는데 괜찮네 라고 이제 생각이 들 수 있을 만한 그런 거래량이 나타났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매도 물량 자체가 많이 낮아졌다. 매도 압박이 낮아진 상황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전에 뭐 본전 매도 물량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다 해소가 됐고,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의 입장에서는 여기를 들어 올리기가 더 쉬워진 상황이다라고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자리 다 만들어 놨다. 지금 마지막 물량 테스트 현재 진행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린 게 그 이유에서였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이렇게 물량 테스트를 진행을 하고 있는 큰 손들 그리고 세력들의 지갑을요 항상 파악하고 트래킹을 하고 있죠. 지금 이미 다 수집을 해놨고요. 분석을 해놨습니다. 요거를 알고 매매를 하는 거랑요, 모르고 매매를 하는 거랑 진짜 천지 차이가 나요. 이걸 알아야지만 우리가 드라마틱한 수익률, 폭발적인 승률을 낼 수가 있는 거예요. 상승하기 일보 직전에 우리가 기가 막힌 타이밍에 들어가서요, 편하게 수익을 먹고 나올 수가 있게 된다라는 거죠. 만약에 내가 윗꼬리에서 물려버렸다라고 하더라도요, 이 큰 손들의 매물을 일일이 좀 확인을 해서 정확한 타점에 물타기 진행을 해서 본전 탈출 당연하고요, 수익까지 좀 챙겨갈 수가 있게 되겠죠. 시간은 절약하고요, 에너지는 절약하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이거죠. 이거 24시간 동안 매 초마다 업데이트가 되는데 이거 24시간 동안에 돌아가는 세력들의 움직임을 어떻게 계속 확인하고 있겠어요?
우리 여러분들께서 부족한 거는 딱 하나죠. 요 시간이거든요. 하지만 제가 우리 여러분들의 시간을 단축해 드릴 거예요. 이 세력들이 앞으로 어떻게 시나리오를 가지고 시세를 전개해 나갈지, 어떻게 핸들링해서 흐름을 써나가는지 정리해서 말씀드릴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시 사이트들, 그리고 보고서들, 세력들의 동향들까지요. 전부 정리해서 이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 코인 대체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하는지 100% 무료로 우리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요. 요거 꼭 받아 가셔서 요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제가 우리 여러분들 알아서 수익 챙겨갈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릴게요. 대신 우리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요것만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코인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걸 다 담아뒀어요. 현재 이 세력들의 평단가 그리고 이전 매집량 바탕으로 어디까지 펌핑시킬 수 있을지에 대한 목표가 그리고 기간까지 전부 다 적어드렸고요. 뭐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도 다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들 코인 몰라도 괜찮고요. 바빠도 괜찮습니다. 괜히 혼자서 무리하게 대응하다가 손실 보지 마시고요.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우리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만 꼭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대응 자료 받으시는 방법은 너무너무 간단하죠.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010-8024-9571 제 개인 번호로요. 여러분들 요 코인명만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제가 찰떡같이 아, 우리 구독자님들이시구나 라고 알아듣고요. 요 보고서들 정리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천날 찾아보셔도요. 요 목표가까지는 절대 절대 안 알려줘요. 근데 저는 이 안에 다 적어놨습니다. 여러분들 오르고 사면 늦어요. 저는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이 기회가 왔을 때 반드시 잡으셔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제가 우리 소중한 여러분들께 무료로 이 자료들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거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원하는 것 딱 하나죠. 바로 채널 성장을 위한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꼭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최신 대응 전략 자료집 요대로만 따라오신다면요. 우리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어요. 지금부터 시작이 되는 거고요. 여러분들께 기회는 다 드렸습니다. 이 코인명만 상단에 있는 제 번호 010-8024-9571번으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려운 코인 시장이지만요. 함께 대응해서 크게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알트코인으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숨죽여 지내던 알트코인들이 바닥에서 거래량이 증가하니까 급등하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당연히 우리는 이 알트코인들에 주목을 해야겠죠. 돈이 몰리는 곳에서 매매를 해야 우리가 큰 돈을 벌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비트코인이 3% 올라갈 때요, 알트코인들 더 파워풀하게 움직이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이 시점에서는 알트코인을 주목을 해주셔야 되는 거고요. 이런 알트코인으로 매매를 해야지만 여러분들이 큰 돈을 벌면서 자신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여러분들께 소중한 사람들의 경제적 자유까지 챙겨줄 수 있다는 점 제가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코인도 매수 매도 손가락만 있으면 다 할 수 있지만 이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꾸준히 쌓아나가고요. 계좌를 불리는 거는 이 소수의 사람들만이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소수의 사람들이 수익을 쌓을 수 있었던 가장 중요한 건 뭐였느냐? 바로 타이밍입니다. 같은 종목을 사도 어떤 사람은 수익을 내고 어떤 사람은 손실을 봐요. 결국 절대적으로 중요한 거는 바로 이 타이밍이라는 건데 보통 개인 투자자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게 이 타이밍을 맞추는 거기도 하죠. 이 매수 매도 타이밍만 잘 잡으면은 우리는 누구보다 빠르고 쉽게 계좌를 바꿀 수 있는데도 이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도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실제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냈던 그런 수익을 좀 함께 살펴보면은요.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적게는 8%대부터 보통 20%대 두 자릿수 꾸준하게 20에서 40%대 수익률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 하나의 거짓 없이 100% 구독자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고요. 저는 절대로 무리하게 매매를 진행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려요. 저는 여러분들의 돈이 너무너무 소중합니다. 최근 급등하는 코인들 속출하고 있는데 제가 드리는 추천 코인 받아보시는 분들이라면 다 아실 거예요. 저는 절대로 이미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급등하고 이 고가놀이하는 종목에는 크게 관심이 없어요. 이런 종목들은 결국 고점에 물려서 이도저도 못하는 그런 낭패를 보기 쉬운 그런 유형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제 가이드에 따라와 주신 분들 어떤 수익률을 내고 계시느냐? 보시다시피 600%대, 400%대 경이로운 세 자릿수 수익률 달성한 거 정확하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정확하게 저점에서 급등하기 전에 공개를 해드려서 이렇게 경이로운 수익률 달성할 수 있었고요. 아직 바닥권에서 상승이 나오지 않았거나 고개를 서서히 들고 있는 대시세 초입 구간에 있는 그런 코인을 타이밍 좋게 매수를 해야 여유롭게 수익을 달성할 수 있고요. 더 빠르고 큰 수익을 안전하게 챙겨가는 게 너무너무 쉬워집니다. 실제로 저와 함께 매매를 진행하고 계신 분들도요. 이렇게 인생을 바꿀, 계좌를 바꿀 수익 코인으로 챙겨가고 계시고요. 매수가, 매도가 정확하게 안내를 다 해드리면서 여러분들이 그냥 요 가격에 걸어만 두시면은, 주문만 걸어두시면 알아서 수익이 생길 수 있게끔 제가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문자도 보시다시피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어요. 상단에 보이는 번호 010-8024-9571이라는 번호로 코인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실제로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정확하게 딱 짚어드립니다. 실제로 보내드린 문자 내역이고요. 코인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셔서 룸 네트워크 매수가, 매도 가격 정확히 짚어드렸습니다. 실제로 9월 25일 기준으로요, 11시 30분 매수가 기준으로 165% 깔끔하게 세 자릿수 수익률 가져가셨고요. 매수가 기준으로는 한 달도 안 되는 시간 동안에 몇 퍼센트? 400% 가까운 상승 보여준 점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제가 제시해드린 종목 똥꼬로 찍어도 어디서 팔아도 수익을 낼 수 있었다라는 거고요. 이제는 남 일이 아닙니다. 주변에서 뭐 1000% 수익 났다더라, 뭐 3배 수익 났다더라, 더 이상 부러워하지 않게 되실 거예요. 그 소문의 당사자가 되실 겁니다. 여러분들도 이 수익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그동안 수익이 마음처럼 나지 않았다면 그건 여러분들이 부족해서가 아니에요. 그저 이 타이밍이 잘 맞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상단에 보이는 번호 100% 무료 단타코인을 받는 방법 굉장히 간단하죠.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8024-9571이라는 전화번호로요. 코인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010-8024-9571 전화번호로 코인 딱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확인해서 내일부터 바로 단타 종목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내일부터 당장 문자 받고 싶다 하고 계시는 분들은요, 010-8024-9571 번호로요, 코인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문자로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 한 번에 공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코인 너무 많이 물렸어요. 계좌 상황이 좀 좋지 않아요 하시는 분들 다 괜찮습니다. 앞으로 매일매일 코인 시장 24시간 동안 열릴 거고요. 앞으로 복구해 나가는 이 과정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이 매수 매도 타이밍만 잘 따라와 주신다면은 충분히 복구 그 이상의 수익이 가능하다라는 게 이 코인의 장점이기도 합니다. 더 이상 우왕좌왕하지 마시고요. 코인의 장점 100% 활용하셔서 무너진 계좌 그 이상의 수익을 저랑 같이 한번 가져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처음에는 저랑 같이 하는 게 처음이기 때문에 큰 자금으로 하지 마시고요. 소액으로 좀 진행을 하시다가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거 진짜 수익이 많이 나네, 잘 나네, 수익이 진짜 쌓이네 싶으시면은 그때부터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나가신다면은 인생을 바꿀 수익이 정말 가능하다라는 거를 제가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릴게요. 자, 마지막으로 말씀드릴게요. 010-8024-9571이라는 번호로요. 코인 딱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요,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곧바로 무료 추천주 공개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바라는 거는 딱 하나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딱 요거 하나만 바라볼게요.